제일 장 다가온 위협.
여사제님, 벌써 몇 시간째 잿빛 골짜기만 바라보고 계시는군요.
샨드리스, 숲속에서 요동치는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는구나. 그것이 이쪽으로 향하는 듯하고.
세나리우스님을 죽인 그 녹색 피부 녀석들인가요?
아마도 어쩌면 또 다른 무언가도.
작업을 서둘러라. 세이나님과 오크 대족장이 이 기지를 신속히 건설하라신다.
치, 우리가 대체 왜 여기 있는 겁니까? 게다가 오크들과 함께요.
우린 악마의 전당을 소탕하러 여기 온 거다, 인간아. 우리의 목적이 같은 걸 다행으로 여겨라.
그만, 그만! 모두 할 일이나 해라!
그래. 오크와 인간이 우리 땅에서 마음대로 날뛰려 들어. 잿빛 골짜기에 발을 들인 걸 후회하게 해주지. 기지를 건설하고 이 침입자들에게 응당한 벌을 내리겠다.
녹색 피부라고 했는데 녹색 피부 아니었잖아. <laughs> 녹색 피부 아니었는데 그때는 빨간색 피부 아니었어?
생명의 나무는 우리 나이트엘프 마을의 심장이다. 나무의 능력으로 금광에 뿌리를 내린 다음 위습들을 보내 금을 채취할 수 있지. 엘룬의 이름으로.
여사제님,
위습은 금과 나무를 채취해주는 우호적인 영혼이지.
이거 뭐 보호가 되나?
우리가 전사들을 훈련할 수 있게 구조물을 지어주기도 하고.
옷이?
별 말씀을.
음,
훌륭하군요.
페더문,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그렇게 하죠.
호랑이,
엘룬의 이름으로.
흰색 호랑이,
당장 그러죠.
백호죠? 백호. 눈이 안 보인다. 눈 무슨 색깔인지 좀 보고 싶었는데. 일단은 금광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어차피 이제 금광에 뿌리 다 내리기 전까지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됐네.
금이 부족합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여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죠.
달샘 건설, 전쟁의 고대 정령, 궁수 다섯 명.
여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죠.
달샘은 나이트엘프의 식량과 체력의 원천이지. 달샘을 더 많이 지으면 부대를 더 크게 키울 수 있다.
여사제님, 우린 이곳을 떠나려 합니다. 끔찍이 사악한 존재가 이 땅을 타락시키고 있고, 그게 우리 부족을 사로잡게 둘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부족원들을 모두 찾기 전까지는 떠날 수 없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원로여. 제가 당신의 부족원들을 찾아 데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사제님. 돌아오시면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실종된 펄볼그를 찾으라고 하는데 일단은 기지부터 음, 해야 되니까.
여신의 뜻대로 전사들을 더 양성하려면 전쟁의 고대 정령을 건설해야 해.
어, 장로의 제단.
금이 부족합니다.
이제 요런 거는 지었을 때 그 뭐야 wisp이 다시 빠져나오는데 요런 거 뭐 뭐라 그래야 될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살아있는 것 같이 생긴 나무들? 요런 거는 저게 안 돼요. 그냥 wisp이 안 나와. 예. wisp이 먹혀버립니다. 그 wisp이 저걸로 자라난 걸 수도 있고. 예. 모르겠네. 설정이 어떻게 되는. 설정이 있을 텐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단은 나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안 나왔죠? 어, 여기는 이제 나오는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궁수 다섯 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어, 궁수 다섯 명. 일단 나무도 다시 해야 되고, 나무도 해야 돼. 여기 이제 여기에도 금광이 있는데 여기도 먹어서 나쁠 거 없지, 없겠죠? 어,
준비됐어.
아쉬토라만, 엘룬의 이름으로, 여신의 뜻대로.
그
그렇게 하죠. 당장 그러죠. 당장 그러죠.
일단은 펄볼그도 좀 찾아야 되고.
엘룬의 이름으로, 여신의 뜻대로.
아, 여기 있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 알겠어.
왜 얘는 반말하는지 모르겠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티란데도 존댓말 하는데 경어 쓰는데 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왜 반말이지? 어.
어디로 가면 돼?
초딩이 됐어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어서 지시를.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준비됐어. 기다리고 있어.
여기 이제 또 되면은 위습 다섯 명을 집어넣어야 하기 때문에
준비됐어.
금이 부족합니다.
일단 달샘도 좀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이제 그 궁수만의 문제가
명령을 내려.
아쉬토라만.
아니고 어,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어.
달샘도 계속 지어야 되는데
어서 지시를.
금이 부족합니다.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듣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옛날에 샨드리스 페더모는 어떻게 생겼었더라? 그 약간 레인저처럼 생겼었는데. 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인저인데 후드 색깔이 다른, 그리고 그냥 궁수 아니었나? 처음에 나올 때는 그냥 아처 아니었나? 어. 뭐 아무튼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자원을 좀 불리고 그 그래야 돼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디로 가면 돼?
음, 이렇게 생겼어? 이게 문어발 같이 생겼냐? 나무는 나무인데 여기가 약간 크라켄 같은데? <laughs> 어, 약간 크라켄 같은데? 그래, 알았다.
준비됐어.
일단 조금만 더 뽑을까요? 아처를 좀 더 뽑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일단 다녀보자, 그러면.
여신의 뜻대로.
다녀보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어?
준비됐어.
파수대.
준비됐어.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렇게 하죠.
여기 또 펄볼그 있나 보네. 이러면은 몇 명이야?
아쉬토라만.
이제 네 명.
엘룬의 이름으로.
음, 티란데가 아까 여기 있었죠.
당장 그러죠.
어. 여기를 이제 보러 가야지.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아쉬토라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명령을 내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중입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준비됐어.
정찰해가지고 올빼미로 좀 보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처밖에 없어서
에눌리파.
죽겠는데?
아누더라. 여신의 뜻대로.
준비됐어.
생명의 샘이 있긴 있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당장 그러죠.
야, 그리핀 기수가 있어? 저거 음, 높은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와이번도 있고. 일단은 정찰 올빼미로 좀 다니면서 스카우트 보내면서 좀 봐야겠어요. 음, 좀 시간 다 됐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알았어.
당장 그러죠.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기다리고 있어.
앞에서 이제 몸을 대가지고 전선을 유지할 수 있는 애가 없네.
아쉬토라만. 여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죠.
방패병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준비됐어.
그러니까 이제 뭐야, 휴먼으로 치면은 이제 보병이나 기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나이트 엘프가 지금.
어서 지시를. 어서 지시를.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
엘룬의 이름으로.
준비됐어.
당장 그러죠.
그렇게 하죠.
여기로 내려갈 수 있나?
엘룬의 이름으로.
여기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신의 뜻대로.
명령을 내려. 준비됐어.
여기로 좀 가고 남는 애들 좀 와봐.
설명은 됐어.
지금 뭐가 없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 뭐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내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보냈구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 알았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당장 그러죠.
준비됐어.
다 부쉈나?
여신의 뜻대로.
여기, 여기 펄볼그가 없나?
그렇게 하죠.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영 없네.
엘룬의 이름으로.
없구만. 어쩔 수 없죠.
당장 그러죠.
아, 맞다. 아까 그리핀 기수 있었지.
어서 지시를.
생각해보니까.
어디로 가면 돼? 너무 싱겁.
반두토리바스 필멸자들아, 너희는 이 땅을 더럽힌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아니요, 저, 그, 저기, 펄볼그, 퍼, 퍼, 펄볼그, 펄볼그.
아쉬토라만.
너무 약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어서 움직입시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활 쏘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나? 우리는?
여신의 뜻대로.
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아니, 일단 가. 나중에 와.
엘룬의 이름으로.
나중에 올 거야, 나중에.
그렇게 하죠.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알겠어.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쉬토라만. 아쉬토라만.
요것도 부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어.
어서 움직입시다.
궁수, 궁수 계속 죽겠네.
명령을 내려.
듣고 있습니다.
피 없는 것 봐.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서 지시를. 너무 싱겁군.
일단은 여기로 좀 이동하고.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별 말씀을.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디로 가면 돼? 설명은 됐어.
펄볼그 마을도 됐고 아직 안 됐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네 명 더 찾아야 되는데 어디에 있는 거야?
여신의 뜻대로.
여기 있나? 어.
기다리고 있어. 좋아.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어지간한 애들은 지금 피가 그렇게 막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어디로 가면 돼?
빠지진 않았는데 여기는 이제 좀 피 많이 빠진
중입니다.
아쉬토라만.
애들로만 좀 보내고.
명령을 내려. 알겠어.
어,
명령을 내려. 설명은 됐어.
듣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너무 싱겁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하나, 셋. 오, 오케이, 됐다.
당장 그러죠. 그렇게 하죠.
이렇게 하고 비켜.
어서 움직입시다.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좋아.
요거를 저기 기지 앞쪽에다가 좀 갖다 놓고 티란데만
너무 싱겁군. 알겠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위스퍼윈드만 좀 이렇게 좀 옮겨 놓읍시다.
당장 그러죠. 여신의 뜻대로.
그래서 뭐 준다고 했죠? 그거 이제 좀 받고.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아, 너무 빨리 그거 했는데? 빼라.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움직입시다.
어서 지시를.
듣고 있습니다.
뽑을 수 있는 게 저것밖에 없어가지고.
명령을 내려.
어딨어?
아쉬토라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어? 다 찾았잖아.
엘룬의 이름으로.
아니야?
여신의 뜻대로.
다 찾은 거 아니었어? 그래, 그럼 뭐 좀 더 찾아보자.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훌륭하군요. 어서 움직입시다.
기다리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수가 몇 명인데 이걸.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그렇게 하죠.
어디로 가면 돼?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보자. 내가 안 간 데가 일단 여기도 있죠? 여기 지금 근데 갈 수 있는 데 맞아?
엘룬의 이름으로.
못 가는 데 같은데? 해봐. 어, 여기 못 가요. 내가 안 간 데가 있나? 어지간한 데는 다 갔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펄벌그 이거 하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 여긴가? 아니, 저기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애초에 저기 갈 수도 없어요, 저런데. 보자. 아, 여기 있네.
아쉬토라만.
당장 그러죠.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펄벌그 추적자 애들 보내고 저는 이제 그 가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티란데는 여기 이제 놓고, 그죠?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장로주술사 앞에다 놓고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어서 움직입시다. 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감사합니다, 여사제님. 이제 모두 대피할 수 있겠군요. 부디 우리 용사의 도움을 받아주십시오. 목숨을 걸고 여사제님을 지켜드릴 겁니다.
고맙습니다. 엘룬의 빛이 당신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끄시길.
얘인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오, 펄볼그 영웅. 그리고 그냥 펄볼그.
아쉬토라만. 여신의 뜻대로.
스킬은 아무것도 없는데 공격이 카오스 공격이죠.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어.
그렇게 하죠.
카오스 공격에 데미지도 좀 세고 피통도 크고. 아, 좋은데? 펄볼그 우르자 워리어 뭐 이런 거 주지 않았었나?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디로 가면 돼?
음,
좋아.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어서 움직입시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들어가자 이제. 끝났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칠 레벨 펄볼그 영웅. <clears throat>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당장 그러죠.
들어가.
아쉬토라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쉬토라만. 엘룬의 이름으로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서 움직입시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한꺼번에 좀 깊숙하게 들어가야
기다리고 있어. 날 띄워주겠어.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게 뒤에서 막 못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듣고 있습니다.
버벅대는 애들이 안 나와요.
물론이죠.
안쪽으로 깊이 쑥 넣어야 돼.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이 그 아,
아쉬토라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안쪽에다가 못하면은 뒤에서 막 계속 비비면서 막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막 하면서 공격을 못 해가지고 바보가 돼버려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명령을 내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깊숙이 넣어야 됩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쉬토라만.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언데드다. 모두 방어하라!
로데론에서부터 우릴 쫓아온 모양이고.
엘린, 우릴 구하소서. 죽은 자들이 몰려옵니다.
이렇게 많은 적을 상대로는 승산이 없다. 자매들이여, 어서 숲속으로.